봐봐. 이제 항상성 유지에 대한 얘기를 할 건데, 항상성이 뭐냐면 우리 몸을 항상 똑같게 유지시켜주는 성질, 항상 성질, 항상성이라고 생각하면 돼. 그럼 뭐가 똑같아야 되냐? 첫 번째가 호르몬의 양이 똑같아야 돼. 항상 일정해야 돼. 어떨 때는 티록신이 막 엄청 나오고 어떨 때는 막 적게 이런 게 아니라 항상 유지할 수 있게끔 일정하게 우리 몸이 항상 일정하게 유지될 수 있게끔 조절해줘야 될 거 아니야? 자, 그런 것들이 호르몬의 양입니다. 두 번째로 뭐가 유지되어야 되냐? 항상 똑같게 체온도 항상 일정하게 36.5도라는 체온이 유지될 수 있게 해주는 것도 호르몬이 해줘야 되는 거야. 아까 말한 혈당량도 항상 유지가 되어야 되는 거죠. 혈당량 우리 했으니까 먼저 정리할게. 혈당량을 조절하는 기작 얘기했었죠. 혈당량은 우리가 밥을 먹어서 혈당 수치가 높아지면 어떤 호르몬이 나와야 한다? 인슐린이 나와서 혈당량을 낮춰야 한다. 그때 포도당을 뜯어다가 혈액 속에 있는 포도당을 뜯어다가 간에다가 저장을 하고, 반대로 우리가 운동을 해가지고 너무 혈당 수치가 떨어져 있다. 다시 혈당을 올려야 될 필요가 있다. 그다음에 글루카곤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서 다시 간에서 뜯어내가지고 다시 혈당 속에다가 피 속에다가 넣어주는 역할을 하는 게 글루카곤이다. 자, 이런 인슐린과 글루카곤이 나오는 내분비샘은 이자라는 곳에서 나온다라는 거 정리해주면 됩니다. 이러면은 항상성 유지에 대한 혈당량은 끝나는 거야. 근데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 몸의 혈당 수치가 지금 너무 높다! 우리 몸의 혈당 수치가 지금 너무 낮아! 이걸 먼저 인식하는 녀석이 있을 거 아니야? 누가 인식할까? 기억날 거 우리 뇌할 때 공부했는데 우리 몸에 간을 맞춰주는 뇌가 있었죠. 간뇌입니다. 간뇌가 먼저 감지하는 거야. 간뇌가 혈당 수치, 밥 먹더니 혈당 수치가 너무 높아졌는데? 간뇌가 먼저 감지해서 간뇌가 감지한 걸 가지고 그 간뇌가 감지한 걸 가지고 이자한테 명령을 내리게 되는 거지. 이자한테 명령을 내려서 야, 지금 혈당 수치 너무 높아. 이자 인슐린 좀 내보내! 라고 이제 얘기를 하는 겁니다. 신호를 보내면 인슐린에서 이제 인슐린이 이자로부터 인슐린이 나오게 돼서 혈당이 조절이 되는 거야. 근데 간내에서 그럼 이자까지 뭔가 연결돼 있을 거 아니야, 신호가. 이건 또 신경으로 연결돼 있어. 신경으로. 교감, 부교감, 신경이라는 신경이 있거든. 신경으로 연결 딱 빨리빨리 해서 빨리빨리 혈당 수치 좀 내려야 돼! 이렇게 막 이렇게 신경으로 연결돼 있고, 신경으로 연결이 돼서 이자에서는 인슐린과 글루카곤을 내보내게 됩니다. 그러니까 호르몬과 신경이 약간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면 돼요. 서로서로 도와주고 있습니다.
아, 그렇게 돼 있구나 라는 거야. 자, 마찬가지로 혈당 그럼 됐고요. 자, 두 번째 호르몬의 양 볼게요. 자, 지금 내 몸속에 내가 지금 추운 곳에 가서 너무 추워. 춥다는 걸 누가 감지한다? 일단 똑같이 간뇌가 감지를 해요. 이게 너무 춥다. 다시 체온을 올려야 될 거 아니야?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는 어떤 호르몬이 나와야 돼? 티록신이라는 호르몬이 나와야죠. 그죠? 티록신. 그럼 갑상샘에서 티록신이 나와야 돼. 그럼 갑상샘을 먼저 자극을 해야 티록신이 나오거든. 갑상샘을 자극하는 호르몬은 여기 있습니다. 뇌가 먼저 갑상샘 자극 호르몬을 내보내서 갑상샘을 자극하면 그래서 티록신이 나와서 우리 몸의 온도를 올려주게 되는 거야. 반대로 더 이상 이제 춥지가 않아. 그럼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자극되면 안 되겠지. 그지? 이게 나오면 안 되지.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안 나오게 되면은 갑상샘이 자극이 안 되고 티록신이 안 나와서 몸의 온도가 더 이상 올라가지 않게 되겠네요. 그죠? 이런 식으로 됩니다. 자, 우리 몸에 티록신이 너무 많아, 지금 현재. 너무 뜨거워. 그죠? 더 이상 티록신이 많이 나오면 안 되겠죠? 그때 내 몸속에 티록신이라는 호르몬이 너무 많다라고 누가 감지한다 또? 간뇌가 감지를 해요. 티록신을 더 이상 내보내면 안 되겠지. 그러면 누구한테? 뇌한테. 야, 뇌한테, 뇌야. 간뇌가 얘기하는 거야. 야, 뇌야. 뇌하수체. 지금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내보내면 안 돼. 걔 내보내면 티록신 또 나오잖아. 그지? 내보내지 마! 저하시켜! 얘가 안 나오면은 갑상샘이 자극이 안 될 거고, 그럼 티록신도 안 나오겠죠. 이런 것들을 서로서로 조절하게 되는 겁니다. 정리하면 이렇게 말합니다. 티록신이 너무 많으면 뇌가 인식을 해서 명령을 내리게 해서 티록신이 더 이상 안 나오게 만들지. 너무 많으면 안 나오게 만들고요. 너무 적어. 얘가 너무 적어서 지금 엄청 추워. 어떻게 해요? 티록신 내보내야 될 거 아니야? 그때 그것도 감지해서 야, 지금 빨리 내보내! 알았어. 자극해! 내보내! 그죠? 이런 식으로. 너무 적으면 다시 나오게 합니다. 너무 많으면 안 나오게 하고 너무 적으면 나오게 하고 서로 반대로 움직이죠. 이거를 어려운 말로 음성 피드백이라고 불러줍니다. 음성 피드백. 음성 피드백. 피드백이 일어나긴 일어나는데 음성이란 뜻은 서로 반대로, 반대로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반대로. 서로 반대로 일어나는 것을 음성 피드백이라고 해요. 음성 피드백의 반대말은, 서로 반대말은 양성 피드백입니다. 양성 피드백이라는 말이 있어요. 양성 피드백. 음성 피드백은 너무 많으면 적게 나오고 너무 적으면 많게 나오게 하는 건데, 양성 피드백은 많이 나왔는데 더 많이 나와. 더 많이 나오면 다음은 더 많이 나와. 양성 피드백이야. 언제 필요할까?
출산할 때 필요합니다. 아이가 나오려고 자궁 수축돼. 이런 거. 계속 수축이 더 강도가 심해지는 거야. 양성 피드백입니다. 그러니까 양성 피드백으로 움직이는 호르몬도 있다라는 정도로만 알고 있으면 될 것 같아요. 대부분의 호르몬들은 다 음성 피드백인데 항상성 때문에 양성 피드백으로 움직이는 호르몬도 예외적으로 있다라는 정도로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호르몬의 양도 음성 피드백이라는 기작으로 항상 양도 항상 유지를 한다라고 기억하면 되겠고, 마지막 체온에 대한 내용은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아까 체온을 올리기 위해서 티록신이 나온다 그랬잖아. 티록신을 가지고 체온을 조절하는 호르몬이 나오는데 두 가지를 볼게요. 자, 체온을 높이기 위해서, 낮추기 위해서 어떻게 했냐? 잠깐 띄워볼까, 이거는. 지워야 되겠다. 봐봐. 자, 첫 번째, 기온이 낮을 때. 우리가 춥다라고 느낄 때부터 시작할게요. 춥다라고 느끼면 일단 두 가지 일이 일어나야 되는데 <clears throat> 추우면 내 몸 안에서 열이 발생되어야 하죠. 그리고 내 몸에서 열이 밖으로 빠져나가면 돼야 돼. 안 되죠. 이거를 발산이 일어나면 안 된다라고 표현해. 자, 다시 정리하면 추워. 열은 발생되어야 하고요. 그게 외부로는 발산되면 안 됩니다. 외부로 열을 발산시키는 방법이 땀을 흘리는 방법이야. 땀 흘리면 시원해지잖아. 외부로 열이 날아가기 때문에 땀이 기화되면서 에너지가 밖으로 날아가 버리거든. 그래서 땀을 흘리면 안 되겠죠. 땀이 나오면 안 돼. 추운데 땀 나오면 안 되잖아. 그치? 그래서 열이 발산되면 안 되기 때문에 그런 거야. 그래서 일단 열을 발생시키는 건 방금 배웠어. 뭘 이용해서 발생시킨다? 티록신을 이용해서 발생을 시키는 거야. 그럼 호르몬이 하겠죠? 그럼 여기서 이걸 발생을 시키려면은 티록신이 나오려면은 갑상샘 자극 호르몬이 나와서 티록신이 나오면 되겠네요. 그게 여기 나와 있습니다.
자, 얘가 인식을, 냉점에서 인식을 해서 간뇌가 인식한다 해서 간뇌가 일단 첫 번째로 간을 맞춰주는 항상성 유지에 해당하는 간뇌가 인식을 하고요. 뇌하수체를 시켜서 야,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내보내! 알았어. 그럼 갑상샘이 자극이 돼서 뭐가 나온다? 티록신이 나와서 세포호흡을 촉진시켜서 열을 발생시키게 됩니다. 그죠? 두 번째로 뭐 해야 된다고? 열이 밖으로 발산되지 않게 만들어야 돼. 발산되지 않게 만드는 건 누가 하냐면 호르몬이 하는 게 아니라 신경이 합니다. 추울 때 우리 몸에서 일어나는 변화를 한번 생각해봐. 어떤 일이 일어나죠? 추울 때.
아,
떨어. 떱니다. 부들부들 떨어요. 왜 떨까요?
모르겠네.
열을 내려고. 떨면 세포들이 막 떨리잖아. 세포들 전체가 막 떨리는 거야. 세포가 떨리면 세포한테 세포를 흔들, 야, 이거 빨리 일해! 흔드는 거야. 세포가 막 이 세포 호흡이 촉진됩니다. 세포가 호흡을 촉진하니까 열이 발생되는 거야. 떨어서 막 이게 마찰려 일어나는 게 아니라 세포를 깨워가지고 빨리 열 좀 내보내! 세포를 이제 흔들어가지고 열을 발생시키는 게 바로 떠는 거야. 떨면 열이 납니다. 또 추우면 어떤 일이 일어나죠? 추우면. 추울 때 닭살 돋잖아요. 소름 돋지 않나요? 그죠? 소름 돋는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뭐냐면 이 피부를 땡기고 땡기고 땡겨. 피부를 땡겨서 이렇게 움츠러들게 만드는 거야. 피부들이. 소름이 더 이렇게 볼록볼록 올라옵니다. 피부를 땡기기 때문이야. 피부를 땡기면 늘어져 있는 피부가 땡겨지니까 어려운 말인데 체표 면적이 줄어들어요. 표면적이 넓으면 열이 많이 나갈 거 아니야? 그 표면적을 줄여가지고 열이 많이 나가지 않게 하는 겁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이렇게 소름이 돋으면, 지금 뭐 털이 많지 않아서 모르겠는데 소름이 돋으면 털들이 누워있던 털들이 촥 서요. 털이 많지 않아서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지? 털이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쫙 씁니다. 털이 서면 봐봐. 털이 이렇게 누워있을 때는 털은 뭘 품게 되냐면은 공기층을 이렇게 품게 돼. 공기층을. 이 공기층이 단열재입니다. 털이 누워있으면 내 피부를 덮고 있는 공기층이 되게 얇은데 털이 서게 되면, 털이 이렇게 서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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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면 공기층이 두꺼워집니다. 공기층, 내 피부 조직을 덮고 있는 공기층이 살짝 두꺼워지면서 좀 더 단열재가 보강이 되는 셈입니다. 그래서 밖으로 열이 많이 발산되지 않게 만듭니다. 그래서 입모근이 수축한다고 표현하는데 이렇게 서가지고 털을 세우는 거예요. 털을 세웁니다. 그러면 더 따뜻해져요. 우리가 패딩이나 파카 이런 거 입으면은 따뜻하잖아. 그 안에 공기가 들어있기 때문에 따뜻한 거야. 따뜻한 거야. 그 공기가 굉장히 좋은 단열재입니다. 아시겠죠? 마지막 한 가지. 또 어떤 일이 벌어질까? 추우면.
막 여러분 수영장 가서 수영을 엄청 막 하고 나와서 막 떨면서 이렇게 나왔더니 엄마가 뭐라 그래요? 어머! 너 입술이 파래. 어디 부딪혔니? 이러세요? <laughs> 어디 부딪혔어? 이게 아니라 입술이 왜 파래질까? 입술이 일단 빨간 이유부터 알아야 돼. 입술이 왜 빨갈까? 모세혈관이 지나가는 게 보이는 거야. 입술이 되게 얇아요. 엄청 얇아서 그 안에 모세혈관이 지나가는 게 보이는 겁니다. 입술이 빨간 거야. 그런데 파래지는 이유는 모세혈관에 지나가는 피의 색깔이 빨간색이 아니라 파란색으로 바뀌었다는 거야. 이유가 뭐냐면 봐봐, 이건 피부 근처잖아. 피부 근처. 피부 근처를 지나는 혈액이 많이 지나가면은 밖으로 열을 많이 뺏기겠죠. 추운데. 그래서 여기를 피를 막아버려요. 혈액이 지나가지 못하도록 막아버립니다. 모세혈관을 수축시켜. 모세혈관을 수축시켜서 혈액이 더 이상 여기를 지나가지 못하게 만드는 거야. 그럼 머물러 있는 혈액들은 산소를 뺏겨서 파래지겠지. 계속 계속 공급이 돼야 빨간 혈액이 계속 돌고 도는 건데 머물러 있는 혈액들은 산소를 결국 뺏겨가지고 파란색으로 변하는 거야. 자, 이유는 간단합니다. 피부 근처로 혈액이 돌면 열을 밖으로 뺏길 테니까 피부 근처에 혈액이 돌지 않게 만드는 거야. 그걸 모세혈관을 수축시킨다고 표현합니다. 수축되면서 더 이상 돌지 않게 만드니까 입술이 파래지는 거지. 아하, 그렇구나. 정리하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추울 때 피부 근처에, 피부에 모세혈관을 수축시킨다. 방금 말한 입술이 파래지는 거. 그 다음에 근육이 떨린다. 이런 것들. 그리고 아까 말한 털을 세운다, 잇목을 수축한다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나중에 배우게 될 거예요. 자, 이거는 누가 작용한다? 신경이 작용하는 것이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울 때 피부 모세혈관 수축으로 피부로 흐르는 혈액량이 감소되고요. 써있네요. 털이 선다. 보이죠? 털이 서서 털 주변 근육이 수축돼서 털이 서는 것도 추울 때 일어나는 일이고요. 근육이 떨리는 것도 이제 세포호흡을 촉진하는 그런 현상이었죠. 반대로 더울 때는 반대가 되겠죠. 반대가 돼서 티록신이 많이 나오면 안 되겠죠. 티록신이 나오면 열이 발생될 테니까 티록신 안 나오게 하기 위해서 덥다는 걸 간뇌가 인식해서 야! 더우니까 갑상샘 자극 호르몬 내보내지 마! 갑상샘 자극이 안 되고 티록신이 안 나올 테니까 세포호흡이 촉진이 안 돼서 열이 발생이 안 되겠네요. 그죠? 두 번째, 우리 더울 때 오히려 얼굴이 불그스름해지잖아요. 더울 때 벌게진다고 표현하죠. 마치 이건 반대로 피부 근처의 혈관을 다 열어가지고 피부 근처로 혈액이 많이 지나가게 하니까 불그스름해지는 거예요. 그래야 열이 밖으로 많이 발산될 거 아니에요. 그치? 반대입니다. 그래서 피부의 모세혈관 확장을 시켜서 피부로 흐르는 혈액량을 증가시켜서 밖으로 열을 많이 발산시키려고 하는 거고, 땀을 분비시켜서 기화열로 열을 또 많이 밖으로 내보내려고 하는 게 더울 때 일어나는 일이 되겠죠. 오케이.
자, 이렇게 정리를 하면 우리 오늘 배울 내용 정리는 끝납니다. 밑에 개념 확인 퀴즈 풀어볼게요.